안녕하세요. 알프스치과 원장 박경아입니다.
알프스틀니는 진짜로 접착제가 없어도 잘 붙어 있나요?
네, 그렇습니다. 알프스치과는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사용 중 떨어지거나 말할 때 떨어지거나 하지 않습니다. 틀니가 구강 내에 잘 붙어 있는 것은 타액의 역할이 큽니다. 즉, 우리 몸에 있는 침이 틀니하고 잇몸 사이를 잘 메꾸어 주어서 그 표면 장력으로 인해서 틀니가 떨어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침이 들어가 있어야 할 자리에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 틀니는 덜컥하고 빠지게 됩니다. 그럼 알프스 틀니는 왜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잘 붙어 있는 걸까요? 이렇게 틀니와 잇몸 사이에 침이 잘 들어가 있으려면 이 틀니의 내면이 움직이는 이 잇몸과 잘 맞게 제작이 되어야 합니다. 그래서 알프스 틀니는 진단용 틀니를 만들어서 사용하면서 이 틀니 내면에 조직 조정제를 넣어서 이 조직 조정제가 잇몸과 잘 맞추어지는 기간을 부여합니다. 그렇게 사용하면서 이 틀니가 잇몸에 잘 맞추어졌을 때 진단용 틀니 자체를 복제해서 최종 틀니를 만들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는 잇몸에 잘 맞는 틀니 내면을 갖춘 틀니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잇몸과 틀니 내면이 잘 맞아야지만 이 안에 침이 골고루 분산되어서 틀니가 잘 붙어 있고 또 공기가 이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내면도 잘 맞아야지만 이 틀니의 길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이 틀니의 길이가 너무 짧으면 이 사이로 틈이 생겨서 공기가 들어가게 되고요. 또 만약 이 틀니의 길이가 너무 길게 되면 입을 아 벌린다든지 밥을 먹는다든지 할 때 이 부분의 근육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틀니가 뚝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길이는 너무 길어도 안 되고 너무 짧아도 안 되고 환자분 각각 개개인마다 움직임에 따라서 이 틀니의 길이가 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틀니의 길이 역시 사용을 하면서 이 길이를 조정해야지만 정확한 길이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세 번째로 치아의 배열의 위치도 중요합니다. 이 치아 배열의 위치는 이 안에 있는 혀의 위치와 바깥에 있는 볼의 위치, 이 양쪽의 근육의 힘이 균형을 이루는 자리에 치아가 배열되어야 합니다. 만일 너무 바깥쪽으로 치아가 배열된다면 볼의 근육의 힘으로 틀니가 떨어지게 되고, 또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혀가 있을 공간이 없기 때문에 발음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틀니의 위치를 볼과 혀의 힘의 중심 위치에 잘 배열하는 것도 틀니가 떨어지지 않게 하는 중요 요인입니다. 네 번째로 교합 역시 중요합니다.
통증 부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교합이 균형되게 잘 되어서 어느 한 부분이 먼저 닿는 부분이 없어야 합니다. 근데 만일 이쪽 부분이 먼저 닿는다면 씹는 도중에 먼저 닿는 부분에 힘이 전달되어서 틀니가 그 힘으로 인해서 탈락되게 됩니다. 그래서 교합 조정도 되게 중요한 요인입니다. 첫 번째, 내면이 잘 맞아야 되고, 두 번째, 틀니 길이가 움직이는 근육에 맞춰서 잘 조절이 되어야 되고, 세 번째, 치아 배열이 적절 위치에 배열되어야 되고, 네 번째, 그에 따라서 교합이 잘 맞게 조절되었을 때 빠지지 않는 좋은 틀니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알프스 틀니는 그러한 빠지지 않는 틀니를 만들기 위해서 진단용 틀니 과정을 거치는 것이 일반 틀니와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